Aşkım 뭐해?
지금 teberagi yani çekirdekleri çonsu çonsu temizliyorum.
해바라기.
Tebaragi.
해바라기.
해바라기.
태 아니야, 해.
해바라기.
맞아.
아,
해바라기. 왜 해바라기인 줄 알아? 이거 해 있지, 이거.
아, 해보, 토끼, 토끼 이름이 güneşe bakan.
Güneş 이거. Güneşe bakan?
해, güneş.
이, 맞아.
Boya 계속.
Güneş 이거 해. 바라기, 해만 봐.
해바라기.
해바라기. 해바라기예요. 근데 해바라기 씨가 잠깐만. 이거 지금 장마가 와가지고 다 죽었어요.
다 죽었어.
근데 <laughs> 해바라기. 근데 씨가 여기 있긴 한데 여기 씨가 있는데 아직 말랑말랑. 그래서 이거는 새들 줄 거예요. 이렇게 찰칵. 진짜 나는 깜짝 놀란 게 뭔지 알아, 지금?
응?
이거 되게 굵어, 굵기가. 이거 봐봐. 엄청 이만해. 엄청 커. 진짜 커. 어떻게 이렇게 자랐지? 이거는 우리가 씨를 뿌려서 만든 식물이에요. 이거는 해바라기. <laughs> 근데 지금 꽃이 다 없어진 것 같아.
이리 와, 이리 와. 이리 와.
헉! 오.
여기 봐봐.
야.
음, 엄청.
예쁜데? 음, 꽃. Çiçek. Çiçekleri. Doğru mu?
Çek.
Çiçek. 해바라기 씨였습니다. 안녕! 아시큼 안녕!